안녕하세요, 쫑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어, 자동차 실내 에어컨 필터를 갈아보는 걸 직접 해보겠습니다. 제가 어, 카센터에 가서 수리를 할 때 사람들이 이제 보통 에어컨 필터도 다 맡기거든요. 근데 공임이 상당히 좀 비싸요. 그리고 이게 필터 가격이 그렇게 얼마 되지도 않는데 혼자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차를 이제 모시는 분들은 차를 안 몰아도 돼요. 운전할 줄 몰라도 이거는 혼자 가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차량 어, 다시방, 정식 명칭 글로브 박스라고 그러죠. 손으로 여는데 보조석에 있는데 그쪽에 있는 에어컨 필터를 가는 거를 이 쫑아저씨와 함께 해보겠습니다. 자, 같이 해보시죠. 자, 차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글로브 박스가 있습니다. 열죠. 당연하겠지만 안에 있는 것들은 다 빼주시고요. 깨끗하게 비어있죠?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고리가 있고요. 또 반대로 여기 여기 고리가 있습니다. 이거를 돌려서 빼야 됩니다. 이 양쪽에 있는 양쪽에 있는 고리를 돌려서 빼야 됩니다. 한번 같이 빼보겠습니다. 네, 이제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먼저 돌려요. 돌리고 이게 나옵니다. 빼주고 같이 돌려요. 요 두 개 빼줍니다. 그 다음 여기 선이 하나 있습니다. 쭉 당기면은 이렇게 나와요. 고무줄 같이. 요거를 이렇게 이게 딱 걸려주는 거예요. 요거를 요 구멍에다 살짝 넣습니다. 그럼 탁 넣고 빼면은 탁 탁 떨어지죠. 그전에는 여기 딱 걸려서 안, 안 열리다가 끝까지 안 열리다가 아까 고무줄 같이 생긴 거 요거 보이시죠? 요걸, 요게 걸려 있는 건데 요거를 빼, 빼셔야 돼요. 구멍에서 요거를 탁 빼면은 이렇게 빠집니다. 요거죠, 요거 선, 요거 이렇게 늘어나요. 요 선을 여기 구멍 여기 있었죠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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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멍 이렇게 빼줍니다. 그러면은 탁 풀려요. 요게 요걸 먼저 열 줄 알아야 돼요. 이렇게. 그럼 안에 보시면, 네, 잘 보이시죠? 이게 제가 조명을 한번 달았습니다. 여기서 대봤습니다. 안 보이니까. 자, 여기 보면 양쪽에 누르는 게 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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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는 게 있습니다. 저걸 눌러서 뺍니다. 빼볼게요. 자세가 이게 좀, 자, 이렇게 빠져요. 여기, 여기 뭐 글씨 써있어요. 에어플로우, 세라토, 쏘렌토, 그랜드 카니발 쭉. 요거, 요거를 이 글씨가 그대로 보이게 넣어야 돼요. 요거를 그대로 뺍니다. 엄청 더럽죠? 어우, 창피해. 원래 하얀 거인데 이렇습니다. 그럼 제가 산 거, 요거 같은 거예요. 예전에 이게 세 개 얼마 주고 샀는데 뭐 싼 겁니다. 되게 싼 거 사서 자주 갈아줘야 돼요. 잘 찍히고 있나요? 음. 뜯습니다. 새 거랑 한 거랑 한번 구분해 볼까요? 차이가 확실히 나죠? 응? 아이고 더러워. 진작 갈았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자, 요거 새 거 한 거, 새 거를 똑같습니다. 끼는 거 아까 그대로 꼈었죠? 여기 그대로 들어갑니다. 딱 들어가요. 보이시죠? 딱 들어갑니다. 다시 한번 주의사항, 글씨가 그대로 볼 수 있게 거꾸로 끼면 안 된다는 거. 요거 끼셨으면은 아까 뺐던 거 요거 요거를 같이 집어넣습니다. 여기 보면은 또 up이라고 되어 있고 위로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넣으면 딸깍 소리가 납니다. 안 났네요. 어, 됐다. 딸깍 소리가 납니다. 그럼 여기 이렇게 이거 끝난 거예요. 다 끝났어요. 교체 끝입니다. 엄청 쉽죠? 그럼 이제 결합만 시키면 돼요. 그럼 아까 줄, 줄 살짝 당겨서 갖고 오면은 이 줄을 여기다, 여기다 걸어야 됩니다. 아까 동그란 원 여기 조금 번거로울 수 있는데 그냥 걸면 돼요. 자, 걸었고요. 요거 두 개 방향이 있긴 있습니다. 이게 딱 들어가는 방향이 있는데 자세히 할 건 없고 그냥 이걸 자기가 넣으면 대충 감이 와요. 어디다 걸렸다 이런 거예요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조금 올린 다음에 돌려서 그러면은 떼졌습니다. 다 껴졌고요. 보시면은 다시 한번 볼게요.
자, 여기, 여기 걸려야지 아까처럼 탁 떨어지지 않아요. 이거는 돌려서 끼면 됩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. 끝났어요. 네, 이상 쫑아저씨와 같이 셀프로 에어컨 필터 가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. 다음에도 좀 새로운 주제 있으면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그때까지 안녕.